네, 이번엔 세 번째 집에 왔습니다. 아, 여기 오 층인데 엘베가 없어서 좀 힘들었어요. 숨이 차네요. 자, 들어오시죠. 와,
와, 현관이 엄청,
오, 길어요, 또.
와, 괜찮은데요?
어, 이거 괜찮지 않아요? 오, 신발장이 어마어마해요.
와, 정관까지.
와.
이야, 신발장이,
네, 구미 원룸들은 신발장을 엄청 풍성하게 해주시네요.
그 제다 그 다 수납 공간이 엄청 많네요.
네. 네.
그,
네, 여기 또 중문.
어.
와, 그냥 다 뭐 중문 옵션. 아, 여러분들 구미 원룸은 기억하세요. 중문이 옵션입니다.
아, 무조건이네요.
아, 네.
중문 무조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있잖아요. 원래 서울 같은 경우는 오만 원이 올라가요.
오, 오만 원.
왠지 아세요?
왜요?
이게 추가 인테리어거든요.
아, 무난짜게 오만 원이 올라간다.
그래서 올라가는데, 어, 어. 근데 여기는 가성비가 좋네요.
어, 그럼 여기는 얼마 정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여기는 보증금은 이백이고요.
네.
월세 관리비 포함해서 삼십오.
삼십오.
음.
음, 아까보다 조금 더, 네, 나가긴 하네요.
음. 올라가지만 그래도 좀 더 신축. 아까 계단도 이제 폭이 넓었고 복도도 넓었잖아요.
어, 네네. 네네네. 그죠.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위아래 붙박이 있고요.
뭐야. 네.
어, 상태 괜찮죠? 오, 양쪽 붙박이고요.
오, 오.
이렇게 구미 원룸은 이렇게 티비 옵션.
티비, 티비도 무조건이네요.
어, 요새 티비 없으면 힘들잖아요.
보면.
딱 티비 틀고 밥 먹기도 좋고 에어컨 있고.
그죠. 네. 에어컨도.
아직은 근데 이제 청소가 아직 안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반 돼 있고. 근데 여기 와서 봤더니 예, 좀 누수가 있었나 봐요.
어? 네. 이게, 아,
음, 좀 이게 아쉽지만 그래도 바닥 타일도 이제 정사각형 큼지막하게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네.
사이즈는 아까 두 번째 집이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건 더 컸, 컸던 것 같아요.
그죠? 어, 가격도 비교하면 가성비 더 훨씬 더 좋았던 것 같고, 음, 그리고 여기 이제 뒤에 문이 있습니다.
네. 어, 네.
따라따따.
오, 세탁, 어, 이거 뭐, 이야, 오, 요즘엔 진짜 건조기가 필수로 다 있는 것 같아요.
와, 두 대 있어요. 세탁기 건조대. 여기는 뭐, 어, 어, 여기 건조 단계 써 있고, 와, 신기하네요.
오,
원룸에 이게 있네요.
그러게.
어, 이게 뭐 세탁방, 코인 세탁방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보통 근데 이거 위에 이렇게 있지 않나요?
근데 요새 막 장고장 뭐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약간 협, 협소하니까, 원룸은.
아, 아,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보일러실이 있고, 이렇게, 예, 창문까지 있고, 환기 잘 될 것 같습니다.
창문, 네, 있고, 네네.
그리고 옆에는 미닫이, 중문이 있고, 아, 여기는 보니까 이제 주방.
어, 미닫이, 고, 네. 어, 분리로 이렇게 딱 해놨네요.
어, 여기도 분리형이기 때문에, 어.
네.
아, 근데 아직 그, 청소 안 해, 좀, 녹, 어, 이렇게, 뭐 짜장, 짜파게티 먹었나봐요.
아, 네.
이렇게 막 누렇지만은,
네.
음, 작동도 잘 되고, 어, 어, 네.
어. 어. 근데 아담하니 잘 해놔, 되어 있네요. 창문도 있고.
네, 음식 하면 냄새 잘 빠져나가고. 아, 근데 전자레인지가 여기 위에 있네요.
어, 어, 키 작은 사람 어떡하라는 거지?
어, 어, 힘들 수도 있겠지만.
네.
네.
어? 구리산? 오.
오.
구리산 뭐죠? 하나씩 뭐, 먹으라는 구론산, 아, 구리산이 구론산이.
와, 요- 요새는 구름산인가 봐요. 음.
마동석?
어, 날짜는 한참 지난 거?
아, 이건 세계, 어, 네.
<laughs> 네, 이십사 년 팔월. 그래도 깔끔하고 라인 조명까지 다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뭐 화장실. 또 화장실 안 볼 수는 없잖아요.
네네.
어.
화장실도 그래도 넓이 넓고 깔끔한데요?
음. 아직 뭐 태실 청소를 안 해놔가지고
아, 그럼,
수압 괜찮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이제 여기는 삼십오만 원이라는 거.
삼십오. 음.
어, 그죠.
그러게요. 아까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 작은 감이 좀 있네요.
음, 그죠. 어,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뭐, 네네.
어.
삼십오.
요새 서울에 막 고시원도 막 사오십만 원 하거든요.
네. 아, 진짜, 아, 그 정도에 비하면 뭐.
그 정도에 비하면, 어, 어, 완전히 퀄리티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수리를 다시 해주면 되니까, 이제 수리가 끝나고 이제 청소를 할 예정인 것 같아요.
네네. 음.
세 번째 집은 이렇게 봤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 네 번째 집 한번 보여드리고 이렇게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집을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가보시죠.
자, 네 번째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
이야, 여기, 와, 끝내주는데요?
와, 여기 마블 타일부터 해가지고 에어컨 있고.
이야. 여기 보면 얼마인가요? 네.
아, 이제 마지막 집이자 제일 비싼 집인데요.
네. 네.
여기는 삼백에 사십
사십 관리비 포함.
포함.
아, 나쁘지 않은데요?
그 나쁘지 않죠. 어, 가장 신축급에 해당하니까 또, 어,
네. 그, 그래서 그런가 이제 냄새가, 네, 신축 냄새가, 신축, 신축 이런 냄새가 확 나네요.
어, 약간 신축 냄새가 너무 강렬해요. 음, 어, 어, 뭐 이제 세핑이 대세니까.
네.
어, 진짜 구미는 중문이 다 있어요.
어, 진짜 중문 필수입니다.
어, 신발장도 크고, 어, 중문 필수.
아, 네.
아, 진짜 중문 이거 딱 닫으면 하나도 안 들리니까 소음도 안 들리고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맞아. 이 차이가 엄청 크더라고.
어제 하나 차이가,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중문이 있냐, 없냐. 예. 네. 아, 여기는 역시 티비가, 티비 기본으로 있네요.
아, 여기는 이제 리모델링 된 집이라서 깔끔하고 사이즈도 엄청 커요.
어, 그죠. 엄청, 와.
괜찮죠?
네네. 엄청 큰 것 같아요.
음. 붙박이장도 큼지막하게, 어,
근데 붙박이가 뜬금없는 딱 자리에 있어갖고, 원래는 이제 얘가 모서리에 있는데 중간에 있네요.
어, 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장단점은 항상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있고,
네. 음. 붙박이도 새 거네요.
음.
음. 거기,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데, 저는 있잖아요.
오,
늘 집을 볼 때 제 스타일은 화장실을 먼저 봐요.
오, 예.
왠지 아세요? 화장실이 이뻐야 집이 이쁘거든요.
아, 당연히 중요하죠.
그지 않아요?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화장실 잘 빠졌는데요?
깔끔하죠? 네. 뭐 선반도 크고, 아, 이거는 목욕탕 <laughs> 그거, 그 느낌.
오. 아, 목욕탕 갬성, 옛날 갬성.
네.
어, 환기도 잘 될 것 같고.
네, 이렇게. 어, 창문도 크고요.
음.
오, 나쁘지 않아요.
네.
합격!
합격! 이 정도면 합격.
네네. 이제 나와서 이제 거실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니, 이 창문이 엄청 크네요. 오, 오,
그냥 주방 분리형? 뭐 이거 닫으면 이제 음식 냄새 이제 안 들어가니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꽤 커서 이렇게.
오.
그리고 또 여기 창문까지 있으니까,
아, 아니, 여기도 창문이 엄청 커요.
어.
이야, 환기는 그냥 끝내주게 잘 되겠네요.
와, 그죠. 와, 근데 <laughs> 주황색 창문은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아, 주황색.
어. 그죠. 이렇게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주거 밀집 지역이라서 편의시설 잘 돼 있더라고요.
음, 음.
어, 냉장고 있고, 어, 이렇게 냉장고 있고, 어, 신기하게 여기도 붙박이장 또 있네요.
어, 이쪽에, 네. 네. 아니, 근데 위, 이걸, 냉장고 위치가, <laughs> 이거 조금 옮겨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어, 음, 냉장고를 뭐 바깥으로 빼던가 하면 될 것 같긴 해요.
이 위치를. 그러네요.
어, 붙박이장 하나 더 있다라는 거.
음, 음, 네네.
어, 싱크대, 오, 그거 반짝반짝하네요.
어, 이것도 뭐, 네네.
음, 나쁘지 않고.
어, 싱크대도 새 것 같은 느낌.
에, 교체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여기도 다 타일 새로 한 거라서.
오, 타일도, 어, 이거, 저기, 이것도 새 거네요.
네네. 근데 다 교체한 지 얼마 안 돼서,
오,
음, 나쁘지 않네.
네. 화이트 톤에 엄청 깔끔하게 됐네요.
어, 여기도 또 있네?
어, 뭐, 문이 뭐 몇 개나 있는 거예요? <laughs> 오, 여기는 뭐죠?
네.
어디죠?
어, 이제 여기는 세탁실.
어, 와, 문?
어, 건조기까지 있어요. 서울은 원투룸에 볼 수 없거든요. 다 코인 세탁방 가는데, 아, 구미에서 이제 삼, 사십만 원대는 이걸 서비스로 다 옵션으로 돼 있네요.
아, 맞아요. 아, 그런가 보네.
어, 어, 그리고 이렇게 다 환기 잘 되고, 여기 공간이 넓기 때문에 그냥 불필요한 짐들 박스에 딱 넣어서 차곡차곡 하면 돼갖고, 건조대까지 있기 때문에, 뭐 여기 보일러실, 보일러 있고, 아, 바닥이 너무 이뻐요.
이것도 열 수 있고. 오, 어, 네. 네. 음. 오, 오, 바닥 진짜 잘 해놨네요.
음, 깔끔하고.
음. 오.
음, 여기는 이제 공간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 이제 침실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침대, 네네.
음, 약간 이게 정사각형이면 좋겠지만 이게 좀 아쉽네.
넣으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음, 조명도 위에 다 매립 조명으로 해서 다 박아놨네요.
기둥하고, 네, 옆에는 이제 얼굴을 확인할 수 있는 비디오폰까지 있고, 어, 네, 다 새 거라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이것도 새 거. 네네.
어, 아직도 신축 냄새가 너무 강한, 강하네요.
와. 아, 신축, 신축 냄새.
음, 제가 아직 비염인데도 코가 뚫렸어요. <laughs> 네, 이렇게 네 번째까지 구미에 있는 현실적인 원룸들을 보여드렸고요.
와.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전국에 있는 집들 다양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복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